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포항대송교회 신수일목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3시간 우리가 3주 연속 함께 강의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 또 더 은혜 넘치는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 세 번째 이제 하나님 나라 강의의 제목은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성경 읽지 않더라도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 그대로입니다. 우리 첫 번째 이번 강의는 이제 하나님 나라와 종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제가 목회자가 되겠다고 결단한 다음에 30년간 종교 생활을 했다고 이제 제 얘기를 짧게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박사 학위를 받고 좋은 설교를 하면 목회에 성공할 줄 알고, 실질적으로 20년 만에 이제 제가 학위를 취득하고 교회사 역사신학을 공부했습니다. 또 22년 이제 목회를 하며 수많은 설교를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4년 전 성령 체험을 하면서 이제 종교 생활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게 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발견했기 때문이죠. 사실은 여기서 이 주제가 근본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지식과 말씀으로만 알던 하나님의 나라, 개념적으로만 알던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는 그 실체를 맛보면서 또 나누고 또 전하며 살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런 것을 함께 맛보고 나누고 전하고 싶죠? 그래서 우리 이 강의를 함께 나누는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함께 더불어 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함께 맛보고 또 나누며 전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 메시지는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 학생들이 신학 공부하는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을 배우지 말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렇게 오해하면 제 강의가 빗나가는 것이고요. 더더욱 말씀을 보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학을 공부를 열심히 하여 학위도 취득하고 많은 지식과 말씀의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여러분 부족합니다.
이것을 새의 두 날개에 비유한다면 한 날개에 이제 불과한 것입니다. 새는 두 날개가 있어야 제대로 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균형이 있게 되는 것이죠. 수레는 두 바퀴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한 바퀴 갖고 움직일 수 없는 것이죠. 또 다른 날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 날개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 2시간 나눴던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초기 한국 장로교회는 성령님을 알고 그리고 성령님을 존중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큰 역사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초기 한국교회 부흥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일어났습니다. 어떤 그냥 단순한 부흥을 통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출발은 바로 성령님이 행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한국교회 부흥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았지만 방법은 바로 부흥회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1900년대 초반에 일어난 회개운동은 너무나도 놀랍고 또 귀한 역사가 되었습니다. 영국의 웨일즈에서 일어났던 그런 성령운동과 그리고 미국 캘리포니아 아주사에서 일어난 성령운동만큼 큰 역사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1920년대에는 이제 이후에는 부흥회를 통해서 놀라운 치유 역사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김익두 목사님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아주 유명한 우리 깡패 출신의 <laughs> 목사님. 하나님께서 아주 그 3.1운동 후에 절망에 빠진 이민족을 위로하기 위해서 깡패 출신의 목사님을 이제 귀하게 세워서 부흥회 때마다 강력한 그 치유의 권능을 행하심으로 해서 민족의 위로를 주시고 복음을 전파하게 하신 것이죠. 그러던 중에 이제 해방 후에 점차 이 성령운동이 변질되면서 한편으로는 은사주의로 이제 흐르기도 하고 또 신비주의 운동으로 빠지는 경우가 일어났습니다. 그 틈에 통일교 문선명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박태선 씨도 또 나타나기도 하고 여러 이단들이 이제 뭐 나운몽 이런 분들이 이제 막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면서 어느덧 한국 장로교회는 이 성령운동을 경계하기 시작했고 그 경계한다는 것이 그나마 이제 그만 무관심하거나 그리고 성령에 대해서 소홀하게 여기는 경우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한계성은 바로 설교를 해도 나도 변하지 않고 교우들도 좀처럼 변화되지 않더라 하는 거죠. 이런 한계성은 결과적으로 목회의 무기력성을 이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살지만, 산다고 하지만 이것이 무기력 그 자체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한계성으로 고민하고 몸부림할 때 성령께서 제게 임하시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예수님을 영접할 때 마음을 열게 하신 것처럼 또 교회에 나와 설교를 들으며 성경을 읽기 시작할 때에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저는 청소년기 너무너무 좋았어요. 성경을 통독할 때 그저 하나의 저항도 없이 하나의 거침도 없이 말씀을 그대로 다 스펀지가 빨아들듯이 빨아들였던 것이죠. 이제는 영적 세계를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한꺼번에 주시지 않더라고요.
영적 세계의 경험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step by step이라고 아시죠? 그렇죠? 누가 처음부터 이렇게 완전하지 아니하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영적 세계에도 하나님께서 이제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한 영적 세계를 나누면서 이것이 여전히 저의 경험만이 아니라 오늘부터 여러분 모두의 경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이 말 하기를 최근에 즐겨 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누구든지 도전을 받기는 쉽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도전을 내 것으로 만들기는 참 힘들다 하는 것이죠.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발견했어요. 성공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차이가 뭐냐. 성공하는 사람은 도전을 받으면서 그 도전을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근데 실패한 사람은 뭐냐? 도전만 받지 그것을 내 것으로 도무지 만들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저는 성령께서 영적 세계를 열어주실 때마다 그 도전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무척 저는 소망했습니다. 그때마다 그 도전 하나씩 제 것이 되었고 여러분도 오늘부터 영적 도전을 때마다 여러분의 것으로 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 강좌를 나누면서 아, 저런 목사님도 있네 하지만 저런 교도 있네 하지 마시고 바로 내가 그런 그리스도인, 여러분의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모든 것을 다 체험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20년 만에 신학박사학위를 받았듯이 궁금했습니다. 영적 세계를 공부하는데 얼마나 걸리는가. 대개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부르심 75세에 받고 100세에 이삭을 얻으면서 그가 온전한 성숙한 신앙인이 되었죠. 기억하시죠? 중간에 10년 만에 어떻게 했어요? 아들이 없으니까 누굴 통해서 아들을 낳았어요? 종, 하갈을 통해서, 그렇죠? 그 실수를 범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또 중간에 또 뭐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아야 했는데 어디로 가버렸어요? 저 또 애굽 땅으로 내려. 그렇죠? 또 이제 또 다른 데로 가버리고. 그러면서 또 아내를 뭐라고 했어요? 누이라고 하고 속이고. 참 남자 자존심을 다 구기기도 하고. 그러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아브라함 25년 만에 이제 큰 믿음의 사람이 되고 그제서 비로소 믿음의 조상이 된 줄 믿으시죠? 너무 잘 아시죠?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이 영적 세계를 먼저 경험한 우리 선배들의 얘기를 쭉 제가 종합을 해보니까 아브라함처럼 그래서 우리도 25년의 세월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점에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 4년 동안 경험한 바로는 대개 성령의 나타나심을 이렇게 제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 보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처음에 기도운동, 치유운동, 전도운동, 말씀훈련.
대개 이 네 가지 과정을 제가 겪어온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기도와 치유만 하고 전도와 말씀 훈련을 하지 않는다면 그때 성령 운동에 위기가 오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 운동에 위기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게 바로 은사주의나 그리고 이제 신비주의로 빠질 우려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임재 가운데서 역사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와 치유운동도 끝나지 아니하고 전도와 그리고 말씀 훈련을 함께 한다면 결코 거기에는 은사주의나 신비주의에 빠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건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왜 자빠지고 넘어지는가? 그것은 바로 전 두 단계의 기도운동과 치유운동에 머물기 때문인 것이고, 그것이 전도운동과 그리고 더불어 말씀 훈련으로 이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자를 양성하는 단계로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가 병든다 하는 거죠. 그 큰 은혜를 받고도 말입니다. 이 네 가지를 간단간단하게 함께 나누면서 이제 오늘 강의를 마지막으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네 가지는 곧 뭐냐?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 땅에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지를 종합적으로 이제 정리하게 되는 것이죠. 첫 번째 무슨 운동이라고 했습니까? 기도운동. 기도운동은 제가 이미 이제 간증을 한 것처럼 기도의 은사가 임할 때에 더욱더 기도가 재미가 있게 되고 기도에 이제 우리가 응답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 방언이 열리면서 이제 다른 은사들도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치유로, 그리고 일부 통변도, 그리고 지혜와 지식의 말씀의 은사, 그리고 능력의 은사, 그리고 이제 최근엔 축사, 귀신을 쫓는 축사 은사까지 하나님께서 은사를 하나하나씩 이렇게 넓혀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시간에 강의한 것처럼 사실은 이 방언의 은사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표적의 은사의 공통적인 은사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뭐냐, 기도를 열어주고 그리고 기도의 깊은 세계로 인도하시고, 아멘. 그리고 뭐냐면 이제 그 능력으로 이끄시는 것이 바로 뭐냐, 기도의 은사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기도의 시간은 곧 리더십의 분량과 비례한다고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 말고도 국내에 하나님 이 시대 쓰신 사람들을 많이 연구해 보았습니다. 지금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4년 동안 내놓으라 하고 하나님 귀하게 크게 쓰시는 분들, 3류, 2류 아니고 정말 일류로 쓰임받는 사람들을 저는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공통적 특징은 뭐냐? 기도의 시간이 많다 하는 것입니다. 2시간, 3시간, 많게는 4시간, 8시간씩 하루에 3분의 1 이상을 기도로 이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여기 들어보세요. 기도가 왜 중요하냐? 기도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도 적당히 읽어야 하지만 말입니다. 어떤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대로 행하고자 중보기도가 나오는 것이고요. 기도의 깊이 참 여러분 멋있습니다. 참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때 그 기쁨은요, 세상 어디서 맛볼 수 없는 놀라운 기쁨을 맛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냐면 기도를 통하여서 이제 성령의 검을 받는 그 말씀의 능력이죠. 성령의 검을 받고 공포탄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했을 때 능력이 나가는 이제 바로 실탄 같은 그런 우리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기도의 은사를 받고 기도의 시간이 늘어나면 두 번째 변화로 바로 치유 기도가 자연스럽게 시작되더라. 그러니까 치유 운동이 되더라 하는 것이죠. 기도 운동이 이루어지면 반드시 치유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거 잠깐 여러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보통 치유하면 여러분 은사로 많이 생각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은사 받은 사람만 하는 걸로 알고 있죠. 그렇죠? 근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치유는 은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은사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 행하시느냐? 기도를 시간을 채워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주로 사용하시더라 하는 것이죠. 물론 치유는 육신의 질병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스트레스, 마음의 상처, 우울증, 불면증 포함해서 모든 것을 이제 치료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치유와 치료는 다릅니다. 치료는 의사의 처방이나 침 등 어떤 도구를 통해서 행하는 거예요. 치유는 어떤 도구나 약을 먹지 않고 단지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낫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 가지 치유 사례를 소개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몇 사람만 제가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그 소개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이 시대에 이런 역사를 행하신다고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을 열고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동일한 질병이 있는 분들은 낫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치유 사례가 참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지난번 소개하지 않는 치유 몇 경우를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대개 치유 가운데 그 경험하는 분들을 보면 천국은 침노한 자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개 새벽이든 주일이든 또 수요일 저녁이든 평일도 관계없이 저희는 제 방 이제 그 목양실이 사실은 별명이 있다면 치유 힐링룸, 치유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수시로 목양실로 또 기도실로 저에게 기도를 요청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고침받느냐? 제가 4년 동안 임상을 해보니까 본인이 믿음으로 달려온 사람이 고침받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권사님도 주로 새벽에 조용하게 와서 목사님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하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는 이런 일 저런 일.
개인적 기도 제목, 또 육신의 질병도 기도를 많이 했죠. 여러 차례 이제 이분이 체험이 있었는데, 한 번은 뭐라면 이분이 와서는 목사님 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혹이 하나 있는데 이게 악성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기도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검진을 해서 이것이 악성이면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하는 겁니다. 두려운 가운데 왔어요. 근데 이분은 늘 도전을 많이 하고 응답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확신 가운데 또 기도하게 되었죠. 그리고 얼마 후에 다시 왔습니다. 새벽에 왔는데 목사님 반갑게 왔습니다. 의사가 놀라더라고요. 왜 전에 있던 그 혹이, 위에 혹이 없어졌느냐 하는 겁니다. 전 사진과 지금 사진을 비교하면서 그 혹이 왜 사라졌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실 뭐 여러분 그 치유는 은사가 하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도전한 사람, 기도한 사람 등의 역사하신 줄 믿으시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치유 이 운동을 하면서 참 감사한 것은 뭐냐면, 제가 이것을 기도하기 전에는 성도들의 고통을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건강하기 때문에 저는 뭐 특별한 병이 없고 성인병 예방만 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런데 성도들의 고통과 질병을 기도하면서 성도들의 애환을 몸으로 이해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고통당하는 질병으로부터 벗어났을 때에 어떤 자유를 누리는지를 실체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설교가 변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어떤 가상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어떤 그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설교 대부분이 사실은 요즘은 우리 교인들 사이에 일어나고 있는 그들의 이야기를 직접 전하는 경우도 많이 있게 되는 것이죠. 아멘. 지금 함께 나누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치유를 허락하실까요? 누가 한번 대답해 보세요. 왜 하나님 우리에게 치유를 허락하실까요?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 권사님 훈련을 잘 받았어요. <laughs> 전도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한 번은 어떤 병자를 치유해 줬는데 이 병자가 주님을 따라가기 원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너무나 악한 귀신에게 이제 붙들려서 그냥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행위를 했잖아요. 그렇죠? 쇠사슬을 끊어버리고, 그리고 뭐 마치 정말 괴물처럼 이렇게 살았던 인생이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오시자마자 그 속에 있던 2,000마리 귀신을 내쫓으셨으니까 얼마나 이 거라사 광인 이야기죠. 아시죠? 예. 그러니까 해방돼서 얼마나 기쁨이 컸겠어요. 그리고서는 자기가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그가 이제 말할 때에 주님은 따라오지 말라고 했죠. 뭐라고 했습니까? 내 집으로 가서 너에게 일어난 일을 가족에게 이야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내 이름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치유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전도. 전도 운동을 향해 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치유를 경험한 성도는 자동으로 전도 현장으로 나옵니다. 우리 교회 간증자가 많다고 했는데 저와 함께 전도 현장에 나가는 분들은 다수가 바로 이 치유를 경험했던 분들이라는데 주목할 것입니다. 저도 이제 소위 수레바퀴 삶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수레바퀴가 뭐예요? 수레바퀴 이제 바퀴가 있는데 바퀴에는 살들이 있죠, 그렇죠? 살들이 뭐냐? 대략 말씀, 기도, 예배, 섬김, 교제, 전도 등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저는 늘 부담감이 있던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전도였어요. 목회를 제가 지금 25년째 하지만 여전히 전도는 쉽지 않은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운동과 치유운동을 전개하면서 어느덧 저 자신도 모르게 나 자신도 전도 현장에 나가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혼자 가지 않고 우리 교우들과 함께 더불어 나가게 됩니다. 그때 외부의 한 집사님 만났는데 전도 나가는 제 모습을 보고서 그러더라고요. 아니, 담임 목사님도 전도 나가십니까? 저는 이 얘기 듣고 충격받았어요. 담임 목사가 왜 전도를 안 나갑니까? 그러니까 제 자신이 과거가 부끄럽게 된 거죠. 그러나 지금이라도 이렇게 기도운동과 치유운동을 통해서 전도 현장에 나가 있는 내 모습을 볼 때 저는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도 전도지 전도도 하지만 분명한 복음 제시와 더불어서 이제는 불신자를 향하여 기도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 교회에서만 일어난 이 많은 증거들이 이야기가 아니라, 많이 아니라 앞으로 전도 현장에서 우리 포항 경주 지역에 수많은 불신자들 향하여서 이제 손을 내밀어 기도할 때에 복음이 전파되고 질병이 고침받는 역사가 있기를 기대가 됩니다. 우리 포항대송교회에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여러 증거들을 중심으로 나눴는데 결국 전도를 하지 않으면 은사주의와 신비주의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교회 본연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본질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본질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로는 잘하죠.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저는요 이렇게 목회하면서 많은 분들이 대표 기도할 때마다 이거 듣습니다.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런데 실행하는 걸 잘 못 봤어요. 쉽지 않죠, 그렇죠? 그런데 이 말대로 하면 됩니다. 기도만 하지 말고 이제 능력만 구하지 말고 기적 이사만 표적만 구하지 말고 그 기적을 가지고 전도 현장에 나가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행하심은 이렇게 진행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성경 한 절을 암송하고 이제 오늘 모든 이제 하나님 나라 강의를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너무 잘 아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함께 암송해 보도록, 다 아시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을 잘 외우시는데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전도를 누가 한다는 것입니까? 앞에 두 단계가 있다는 거죠. 첫째는 성령이 임해야 됩니다. 성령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내주하시는 성령 정도가 아니라 은혜와 은사로 나타나시는 성령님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권능을 받고 능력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주님께서 이 땅에서 이제 최초로 설교를 통해서 시작되었는데 그 나라가 우리에게 비전이 위임되어서 오고 있는데 그 나라가 어떻게 이제 확장되고 증언되느냐? 바로 성령이 임하셔야 되고 권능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지식적이고 그리고 학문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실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증거로 나타날 만큼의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건 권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권능 받으면 자연히 우리가 이 전도운동에 증인되어 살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운동이 바라기는 우리의 열정과 우리의 믿음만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모두 이 포항과 그리고 이 동해안에 100만 명을 위해서, 아니 영남 이 중남부 지역 500만 명이 있습니다. 저는 이 포항에 와서 목회하면서 이 작은 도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나 믿음의 눈을 들어보니까 작은 도시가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이 대구와 울산을 포함한 이 동해안 지역 여기만 해도 부산까지 갈 필요 없이도 500만의 사람들이 지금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0%도 안 믿어요. 450만 명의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전도하겠습니까? 지금 교회마다 여러분 아우성이죠. 절규하고 있죠. 왜 절규할까? 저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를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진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이 네 가지 회복이 된다면 우리 한국교회는 소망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포항시가 소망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을 주신 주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리면서 우리 마치겠습니다.